오늘 오후의 첫 영상은 파입니다. 양념으로 쓰기도 하는데요. 우리 가정에서 소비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산야에서 자생하고 있는 둥굴레인데요. 잎과 꽃이 피기 시작하는 모습을 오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남성들이 좋아하는 음양곽인데요. 보기가 좋아서 화초로 쓰기도 합니다. 우리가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 쌈채로 쓰는 깻잎입니다. 이것은 물김치로 담아 먹으면 맛있는 돌나물입니다. 우리가 먹으려고 재배하는 도라지인데요. 모양새가 그렇게 썩 좋진 못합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는 것은 곰보배추인데요. 올부터 실험 재배를 하고 있는데 이제 번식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는 것은 잔털가시 오갈피나무인데요. 잎, 줄기, 뿌리, 열매 정말 버릴 것 하나 없는 아주 소중한 약초입니다. 단오절을 전후해서 잎을 따서 손질을 한 후 푹 삶은 다음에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 씻어서 찹쌀과 1대1 비율로 섞어서 떡을 만들어 먹는 수리취나물입니다. 이것은 가을에 열매가 새빨갛게 송이로 익는 오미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머위인데요. 잎과 줄기를 식용으로 하는 약초이기도 하고 나물로 먹기도 하는 식물입니다. 어린 모종으로 자라고 있는 박바가지인데요. 야생에서 그냥 발화를 시켜서 심어서 박바가지를 수확하려고 기르고 있습니다. 이른 봄에는 잎과 새순을 따서 나물로 먹을 수도 있고요. 가을에는 잎이 모두 진 후 뿌리를 캐서 반찬용 약재로 쓰기도 하는 더덕입니다. 나물 맛이 부드럽고 순해서 인기 있는 봄나물로 생곰치, 곤달비 나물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나물입니다. 원래 원산지가 울릉도인 산마늘인데요. 봄철에 가장 먼저 채취되는 나물입니다. 작년 가을에는 7개가 달려서 6개를 수확한 사과나무인데요. 부사입니다. 꽃이 올해 많이 핀 걸 봤을 때는 그래도 30, 40개는 착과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오늘 꽃이 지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약초로 쓰기도 하고 산나물로 쓰기도 하는 삽주입니다. 이제 성장기를 맞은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이것은 홍천 지역의 토종과일 퉁고야 나무인데요. 번식 중에 있는데 열매가 달렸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것은 부지깽이 나물입니다. 생나물을 채취해서 무친 후 나물로 먹게 되면 맛이 좋은데요. 묵나물로 해서 드셔도 참 좋습니다.
나물 맛이 좋기로 정평이 나 있는 어수리 나물인데요. 잎이 부드러울 때 따서 무침나물로 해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전에 보여드린 것은 백도인데요. 꽃이 지고 있습니다. 며칠 후에는 착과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른 봄에 일찍 채취해서 나물로 팔 수 있는 것이 눈개승마 나물인데요. 이제 잎이 쇠잔해졌습니다. 이어서 보여드린 것은 고야나무인데요. 성장기를 맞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 영상으로 보여드린 것은 야생의 한국 토종 엉겅퀴입니다. 약초로 쓰기도 하고 어린 잎과 줄기는 나물로 먹기도 합니다. 오늘 오후에는 영상에서 여러가지 산나물과 약초 몇 가지를 소개해 봤습니다. 여기는 홍천 e신선농장입니다.